얼마나 자주 그렇게 하고 다녀요? 사람들이?
거진 매일 다 있습니다. 거진 매일 다.
매일이요?
네.
여러분의 구독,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여기 바로 가운데 길 복판에 다 지금 자국도 다 남아 있을걸요. 이 매장 안에 완전 똥을 밟아들이가 여기 이런 동네는 처음 봤대.
막 발.
이 오늘 이게 뭐냐, 똥이라는 게 막 다
우리 집 앞에 거기 상가 거기에도 그냥 똥, 그 앞에 카페잖아요. 거기도 그게 똥 싸고 간다니까.
아, 쓰레기통은 있었으면 좋겠어요.
아, 쓰레기통이요?
네. 이거를 들고 이제 저는 집까지 가는데 이제 집에 가기가 좀 그러신 분 있잖아요.
네. 예.
그런 분들은 이제 이렇게 공원이나 이런 데 있을 만한 곳에 이렇게 눈에 띄게 있으면 거기다 버리고 가면 되잖아요.
예.
근데 안 그러면 이제 집까지 가져가기가 또 싫은 거예요. 냄새 나고 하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아마 그래서 그럴 거예요. 이거 별로 안 비싸요.
인 거죠.
버리는 게 좀 마땅치 않죠.
그럼 어머님은 집까지 갖고 가시는 거예요, 보통은?
네.